저 이제 자주 못 올 것 같아요.
저희 집 커피 맛이 별로였나요?
사실 저희 회사가 이사를 가게 돼서.
저쪽 동네 개발되고 나서 회사들이 다 옮겨가는 바람에 손님들이 확 줄었네.
언니, 아니면 내가 옛날 다방처럼 손님들 옆에 앉아서 커피 팔아볼까?
뭐예요?
안녕하세요. 저 여기 직원인데.
네, 그런데요.
감사합니다, 손님. 그런데요.
네?
저희가 이번에 커피 배달을 시작했는데.
아, 이렇게 배달까지 되니까 진짜 좋네요.
화장실이 어디야?
아, 저기야, 저기.
나 뛰어와서 먼저 씻고 올게.
씻는다고? 그럼 그거 맞네.
어떤 일인지는 친구한테 얘기 들었습니다.
근데 잘 할 수 있겠어요?
왜요? 못할 것 같아요?